오, 열대야. 아, 보름달이네. 완전 둥그런가. 귀뚜라미와 개구리 소리 들으면서 어, 편의점 골뱅이 무침. 아, 국수를 삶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먹어. 보입니까? 아, 골뱅이 큼직큼직합니다. 아. 자, 귀뚜라미 울음소리에 그 다음 가사 생각이 안 나. 그럼 여기까지. 자, 한잔 합시다. 시원하게 막걸리 한잔. 에, 에, 우리 순실이. 에, 닭가슴살. 예, 원래 애들 그 저기 뭐야, 애들 간식 잘 안 주는데 편의점 갔다가 보이길래. 네, 오늘 많이 기다렸거든. 두 번이나. 눈물 났어? 눈물이 흘렸네? 눈물 흘렸어? 어떡하냐? 이제 열두 시간씩 비우면 밤에 괜찮아. 씨씨티비 있어. 뭔 일 있으면 전화해. 아, 갑자기 백세 인생이라는 노래가 계속 머릿속에서 해, 어제부터 계속 들립니다. 아, 맴돕니다. 예. 가사는 생각이 안 나고 그냥 음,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백 대, 백 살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예, 한번 해보겠어. 조금 있다가. 음, 어, 괜찮네요. 음. 음, 저녁은 먹었고, 음, 대학병원 가서 서류 더 받아왔고 제출했고, 음, 뭐, 그 뭐 개인적인 사소한 얘기야. 여기서 이제 어, 조사장 누스로 끝. 음. 네. 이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이 새끼야, 이씨. 이팔 청춘이다, 이 새끼야. 저리 가. 이씨. 이러면 됩니다. 예. 팔에 채로다가 확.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삼십 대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우리 이쁜 순실이 때문에 못 간다고 전해라. 내가 사십 대지 이제? 어? 삼십 대 했지? 응? 응. 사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우리 집엔 강아지 두 마리 들어가 있다. 무서워서 못 올 거다. 그리고 빚이 많아. 다 갚을 때까지는 오지 마, 이씨. 이씨. 음. 빚이란 금전적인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돈, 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에? 그렇지. 알았어. 너 포도 먹을 쳐? 오십 대까지 내가 살 수 있을까? 응. 알아봐. 아이고야, 씨. 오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난 아직 장가를 안 갔지만 가신 분들한테 비, 비유를 한다면, 아니, 내 얘기를 해야 되나?
장가를 못 가서 갈 때까지 기다려, 이씨. 새끼야. <laughs> 너무 저승사자, 이씨. <laughs> 내가 이거 맨정신에 왜 이러고 있니? 육십, 이게 술 먹고 해야 되는데. 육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어, <laughs> 뭐 있어봐. 별로 뭐 희망이 없는데 그때는. 뭐 있어봐. 핑계거리가 없잖아 이거. 뭐 있어봐. 아, 고민 좀 해보겠어. 육십 대는. 그때까지 살라고 욕심도 많다 이놈아. 야, 물방개 새끼가 여기 왜, 아이, 불빛으로 가까이 오니까, 아, 바로 위에는 왕거미, 이만한 거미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위에. 네. 거미줄 쳐놓고 잡아먹으려고 뭐래도, 이씨. 여기 걸릴까? 안 걸려. 너무 작아서. 육십 대 순실이, 너 한 십 년 더 살아봐. 아유, 십오 년. 응? 그럼 너 이십 대 넘잖아. 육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우리 순실이 시집 보내야 된게 못 간다고 전해라. 오지마 이씨. 네, 칠십 대 이후로는 생각도 안 해봤어요. 예. 그래요. 아, 홀몸이기, 홀몸이기 때문에 자유로워. 내가 있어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우리 비시 조카가, 음, 어, 이세를 낳으면, 음, 그렇지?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왜? 야, 야. 그거 닭가슴살 뭐 그거 줬다고 이렇게 겁내 좋아하는 거야? 왔다 갔다 바빠 죽겠다, 더워 죽겠는데. 아이고.
아, 쟤 진짜 앉아있는 저 포스 보소. 어, 사람 같아. 야, 웬만해서 안 일어나려고 그랬는데 쟤 앉아있는 게 뒷다리 하나를 밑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뭐지, 여, 여자분들 이렇게 옆으로 앉는 거 있죠. 뭐 치마 입고 그러시면은 그런 식으로 <laughs> 앉아있어요. 그래. 아이고 참나. 하여튼 재밌는 친구야. 음. 저기 저, 저러고 있습니다. 저러고. 저기서 감시 중이죠. 제가 왜 저러나. 아. 그, 아이고. 음. 왜 이러냐? 꼭 이래. 이제 나이가 이제 반백살이 가까워지니까 자꾸 하나씩 까먹는 거지. 자, 오늘은 막걸리 좀 먹어보겠어. 한 병 넘게 먹을 것 같은데? 어차피 배불러서 먹지도 못한 게. 아, 그 갑자기 왜 백세 인생이 어, 엊그제부터 계속 도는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그 음악으로 들은 적은 옛날에 있었는데 음. 희한하네. 포도가 희니까 쟤 안 먹어. 알맹이 줘도. 그냥 음, 오랜만에 또 일주일 만에 갔지. 저 마지막인 것 같은데 병원은 마지막이야 이제. 아우, 저 대학병원에서 하도 고생하는 기억들은 마, 많으니까. 아니, 재밌는 일도 많고 옛날 아프기만 하면 뭐 어떻게 살아 병원 생활. 어우 덥다. 씨. 술 먹어서 그렇지 뭐. 아 진짜 열대 같아요. 지금 온도가 안 내려.
아, 오늘은 술 먹는 거니까 담배도 한 대씩 피워가면서. 아. 그 저기 뭐야, 아파트에서 담배 피는 내, 내 앞, 내 집에서 담배 피는 것도 안 된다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담배 한 대 피려면은 옛날에 십육 층인가 살았는데 한 대 피러 내려오려면 십육 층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한 대 피고 올라가고 계속 그래야 된단 말이잖아. 음. 관리실 저기, 아, 공동 전기로 사용하는 거니까 담배 피는 아파트가 많을수록, 담배 피시는 분이 많을수록 많이 나오겠네. 엘리베이터 전기세. 아. 한 대 대세요. 집안에 금연실을 만들어. <laughs> 당연히 뭐 애기들 키우고 그러면 뭐 그렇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봉지에다가 연기를 계속 집어넣으세요. 풍선에다가. <laughs> 아유, 나 그렇게는 못 살겠는데. 그냥 막 거실에서 막 피면 안 되나? 그것도 불법인가? 문 닫아놓고? 에이, 모르겠다. 나는 내가 지금 나야 뭐 시골에서 마당에서 지금 넓게 이러고 있는데 뭐. 조금 있으면 이제 노래 한 곡 또 부르면 우리 순실이가 또 얼굴을 비칠 겁니다. 제가 웃긴 애예요. 요즘은 노래만 부르면 가까이 옵니다. 요즘 안지나 선화를 자주 안 불렀더니 요즘에 노래를 그렇게 많이 안 불렀구나. 음, 노래 좋아합니다. 노래 좋아하고, 어? <laughs> 노래방 가는 거 좋아하고, 건전 노래방, 건전 노래방.
어, 왜 웃어? 왜 웃어, 왜? 그래요. 건전, 건전 노래방. 건전합니다. <laughs> 줄리아. 아, 아, 술 취한 거 아니에요? 한 잔 안 먹었는데 취했습니까? 막걸리를. 음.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나는 그대 곁에 있음을 기억해요. 안 오네? 그럼 일사오태 불러줘, 순실이. 어이, 순실씨, 이제 배 부르다 이거지? 예. 순실씨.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진짜 눈물 흘렸네? 피할 길 없는 내 마음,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목소리를 크게 못 냅니다. 밤이니까요. 어. 그 나훈아 선생의 내 삶을 눈물로 채워도, 이런 노래. 고등학교 때 뭐 흰구름, 먹구름, 장밋빛 스카프, 별참나. 장밋빛, 장밋빛 <laughs> 스카프만. 그럴, 그런 노래를 배울 수밖에 없던 사정이 있었어요. <laughs> 네. 어, 어, 네. 또 한참 불렀던. 네.
박영규? 네. 그, 그분이 부른 거 맞나? 어, 맞을 건데. 카멜레온, 카멜레온, 나의 사랑, 사랑해, 우리 닥스. 으, 야, 장딱. 카멜레온, 우리 장딱. 네 시 사십 분은 울지 마요. 여섯 시는 안 되겠냐? 야, 네 시 사십오 분부터 한 1시간을 네가 울고 싶을 때마다 막 울어 제끼면 어떡하냐 그래? 아, 정말. 아, 여기에 뭔가가 들어있나 봐. 그때 되면 다섯 시, 네 시 사십, 새벽 네 시 사십 분에서 다섯 시 십 분? 그 사이에만 어김없이 울긴 울어요. 삼십 분을 땡기냐? 좀 늦냐? 그 차이인데, 어이씨, 아, 목청이 좋아. 아, 덥다, 진짜. 여러분들 어때요? 다 에어컨들 켜고 계시죠? 나도 이번 달에 습기 때문에도 그렇고 에어컨을 많이 켰는데 전기료가 얼마가 나올지 보겠어. 바뀐데도 아, 더워요. 열대야인가 봐 진짜. 네. 몇 분 떠들었니? 이십 분을 뭐, 뭐 하면서 떠들었냐? 쭉 한번 어, 백세 인생을 가사 없이 내 맘대로 대충 떠들어보고 <laughs> 정리하겠어. 그리고 이제 남자가 술이, 술이 들어가는 그 모습을 한번 촬영을 해보겠어. 끊어야 돼. 아, 길면은 계속 밀, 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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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잖아요. 그래. 내가 사십 대니까 사십 대부터 한번 해보겠어.
옛날엔 그랬지. 사십 대 그냥 데리러, 데려가라고. 어, 잘 때 아침에 안 깨어났으면 좋겠다. 예, 부모님 두 분 다 모셨으니 내 할 일은 끝났다. 예, 땅굴 파고 있을 때. 예. 예, 그랬는데 지금은 삶에 <laughs> 아이, 그래, 그래. 음, 사람들 만나는 게 좋아졌고, 예, 그래. 말이 길어진다는 거는 별로 할 얘기가 없나? 하, 그 애드립이 생각이 안 나나? 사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미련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오십 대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고민되네. 아, 애드립이 생각이 안 납니다. 예. 아, 이거 힘들어. 음. 그렇네, 진짜. 생각이 안 나면 여기서 끝. 고민하지 마. 예. 내가 만약에 팔십 세를 산다고 치면 다 뛰어넘었어. 팔십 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 대, 자꾸 데려가라고 할 것 같아. <laughs> 아직은 먹고 살만하니 돈 없으면 오거라. 구십 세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이 새끼야, 백 세 얼마 안 남았다. 백 세 되면 생각해보니 볼 테니 그때 가서 또 보자. 가이씨.
딱 백 세 됐어. 백 세 저 세상에서 순실아 날 데리러 오거든. 아유, 세 자릿수네. 이리 와봐. 미련 없다, 씨. <laughs> 고생했다. 왔다 갔다 하느라고. 네 맘대로 하세요, 이 새끼야. <laughs> 이럴 것 같아요. 네. 주저, 주저. 아, 이제 이제 술 먹, 술 좀 이제 먹을 거야. 이제 쭉쭉. 예, 술 먹방. 예. 아.